I came here to party, I'm not gonna lie. So call up somebody, 'cause I ain't got the time. Nah, nah. I'm feeling myself in the best way. I'm gonna pretend it's my birthday. Got all of my friends going crazy, 'cause this is how we do. We'll go dancing in the club on a Saturday night. Go driving down Sunset, feeling alright.
잠시 후 200
지랄하고 자빠졌네.
연결이 되지 않아 삐 소리 후 소리샘으로 연결되오며 통화료가 부과됩니다.
오늘도 또 늦었대. 꼴꼴꼴. 이 새끼는 일상이래. 꼴꼴꼴. 아까까? 좋았다. 아이 좋다, 아이 좋다. 따시다, 따시다. 어우, 좋다, 좋다, 좋다. 아, 좋다. 있는데.
아니 고추 주려고. 안 돼?
빵수프 조식. 조식 아이가?
이건 에피타이저 이가.
빵수프 조식이다 이가.
나씨 뭐 중식 먹는다길래 어제 막 싹 막 한식으로 싹 차려놓은 줄 알았더만 어제 막 빵
아이 그거는 아까 끝났지?
아까 끝났지?
쪼가리랑 이상한 국물 쪼가리 갖다 놓고 이거 고프로 갖고 왔네. 니 그럼 유튜브 뭐 컨텐츠 하나 해야 될 거야 이거. 저기 옆에 강도 하나 있겠다. <laughs> 조회수만 생각하고 가는 거지.
예, 야
<laughs>
똥 굴리니까 콘텐츠가 되는 거지. 깨끗한 물이 무슨 콘텐츠가 되노?
유튜브 보니까 지금 영상 너무 비슷해서 지금 정책이더라. 한번 컨텐츠 하나 했어야겠네. <laughs> 아, 춥네. <laughs> 아이고 이거 날씨가. 지금 몸이 얼어있죠. 혼자서 이런 생각을 했다. 엄마가 뭐 말을 안 한 거가 아니면 욕을 다 해가지고 말이 안 나오는 거야. <laughs> 쓸 말이 없는 거가.
좀 다 이렇게 해놓은 거네.
지금 약간
뭐 먹을래?
응?
뭐 다음에
어.
반찬 한번 해보이스.
살짝 아,
아이고
예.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별로 안 시원한 것 같아.
시원한데?
밖에 있었으니까 당연한 거야 이거.
시원한데? 시원한데?
별로 안 시원한데.
밖에 있었으니까.
눈꽃 삼겹살이다. 맛있다.
우리 집 삼겹살이야.
응, 맞다.
눈꽃 삼겹살 뭔데?
<laughs> 그게 그거다.
처음 들어본다 눈꽃 삼겹살.
그놈이 그놈이다.
맞나?
맛있다.
뭐 먹지 이거 먹고?
응?
하나 더 굽고
그 입맛들은 자꾸 뭘 먹으면서 다음 먹을 걸 생각하네.
라면 먹을까?
아, 순두부 라면 먹을까?
응, 그거 할게.
응.
그러면 한 줄 굽고 해가 할게.
그래. 응, 응. 어차피 저녁에는 국물 또 있으니까.
응, 알아갈게.
응. 그래, 아침에 볶음밥 먹을까, 이거.
응.
<laughs> 내일 아침까지 생각하다. <laughs> 아. 근데 이제 애기들 데리고 가려고 결혼하고 안 됐나?
일 그만두고 왔네, 있지.
오래됐구나.
아,
아, 굳이 필요 없으면 안 부르는 거지.
응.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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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내 이익을 내가 씻어올게. <laughs> 찬물이 맛있잖아.
아, 그래?
<laughs> 어, 뜨거운 물이 없다 이거. 맛있다. 맛있다. 맛있다, 맛있다.
아, 순두부 이거 안 대표준 것 같다, 왠지.
고기 뭐 진짜 맛있다. 라면이 기름에 코팅이 돼가지고. <laughs> 진짜로. 이게 기름이 코팅돼서 맛있는 게 아니구나. 고기 라면이구나.
고기가 들어가서.
아, 어쩐지 고기 맛이 너무 많이 나더라고.
고기 들어갔잖아, 그래.
아, 몰랐다. 이게 난 여기에 고기 먹던 데 먹어서 고기 맛이 나나 했더만 고기 라면이었네.
그래, 고기 넣었다, 이거. 기름 많잖아.
맛있다.
그러면 이제 더우니까 그냥 담요 같은 것만 덮고 자다 별로 안 춥고.
야, 여름에는 많이 덥잖아.
음.
커플들은 손잡고 그 수영장을 막 길을 걸을 수 있을 정도?
아, 그래?
어. 밤 사약이다, 사약. <laughs> 아니, 이거 봐라. 그릇이 사약이잖아. 이 적혀있네. 사약. <laughs>
그래 되나?
야,
찐하나.
아, 사약 맛 좋다.
이 것처럼 그런 느낌도 있어.
아, 색감이나 막 이런 것들이.
어.
지금 이거 하다가 저걸로 바뀐 거잖아, 지금. 세대가.
아니, 아직도 이것도 있잖아.
아니, 근데
그럼 바로 이거다, 이거. 그럼 내가 제일 마지막 할게. 나 어차피 할 거니까.
하나, 둘, 셋,
네 개 끝이다.
넷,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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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섯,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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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섯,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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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
다섯, 여섯,
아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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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리, 나가리. 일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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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곱,
여덟,
여덟, 여덟.
할 수 있다.
없다, 없다.
아홉.
아홉. 빨리 났다, 끝.
안 될 것 같다.
오케이, 오케이.
했는데 어떡하란 말인데.
이게 이게
잘한다. 아, 이게 맞나?
이게 맞나? 이게 맞나?
맞나?
해봐라, 이게 맞나? 아이고, 이게 다섯.
하나. <laughs> 아, 이거 아니, 그거 아니다. 아까 땡긴 거 안 쳤다.
일단 해봐라, 일단 해봐라, 해봐라, 해봐라.
그거 안 쳐줬다. 네.
최선 다 해, 최선 다 해봐. 일곱,
아닌 것 같은데.
여덟, 하나, 하나,
아, 오케이, 해야지, 해야지.
아홉, 하나. 내가 이겼다. 내가
아니다, 똑같다.
아니다, 이렇게.
이렇게, 니 해봐.
동점이지.
니 해봐. 다 됐어야 되는데. 나 못한데.
해라, 해봐라, 그래.
하나, 둘, 셋. 1등 나. <laughs> 근데 이거는 조금 너무 주작이다 이거. 자전거 계속 타라는 거야. 물 사오고 아이스크림 좀 사오고.
그래, 물 사오고. 아이스크림 먹을 거가.
아니 뭐 집에서 아이스크림하고 소주 한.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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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두 병.
아.
맥주 사야 되는 거야, 이거.
아이고, 야 주작이다. 야 이거 아니다.
갔다 온나, 임마, 빨리.
미친 새끼야, 이거 네가 했는데 뭘 주작이야, 주작은.
아니 20개 중에 2개.
네가 했잖아.
<laughs> 그래, 니가 했다, 이거.
말랑이 호로록 이걸로 하는데 그래.
그래, 갔다 온나, 빨리.
가뒀나?
어디를 갔다 오는데? <laughs> 잠깐, 여기 눌러봐라. 이게 잘못된 거 아이가? 에이씨.
이거만 하면 되나?
이게 뭡니까? 딱 먹게 돼 있네. 준비해가지고 딱 먹기 좋잖아.
메시 이거.
하나. 여기에 올리브유랑 후추랑 해 먹으면 맛있어.
고급진 맛이 나나? 올리브유 조금 넣으시고요. 맛있나? 먹어볼까? 그냥 퍼먹을까 바로.
응, 퍼먹으면 되지 뭐. 얼마 먹도 안 하노.
죄송합니다 여러분들. 두 개대로 드시면 됩니다. <laughs> 둘 중에 한 명이잖아.
폭탄 돌려야지.
안 먹을란다. <laughs>
자, 설거지배 2차 이제 폭탄이다.
파이팅! 가자!
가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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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위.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예.
아, 개 같은 거. 너무 없다, 폭탄이. 19개밖에 안 남았다. 아, 야, 아니다. 갔다 온나! 갔다 온나, 빨리! 빨리 좀 갔다 온나, 빨리!
그만이 좋나?
빨리 갔다 온나, 빨리 갔다 온나. 걸음이 느립니다, 느려. 설거지하러 가는 퐁퐁남 걸음입니다.
5만 얼마? 49,000원.
4만 얼마 그러는데.
그러니까 미국이네.
호주 거.
그러니까.
아, 좋네.
야, 맛있지?
원래 미국보다 호주가 비싸다 이거.
한국보다 싸지, 일단. <laughs> 한국으로 해라니까. 이거 설거지 할 때 놀집으로 간 줄 알았다.
그래.
<laughs> 하나로 오길래.
하도 안 오길래. 같이 안 와? 이런 생각했지.
너 빨리 찍었다 와볼래?
아니, 일단 한번 상황을 한번 보고 올게.
먹고 있을. 감사합니다. 초대해 주셔서.
당연히 맞겠다.
왜냐면 딱 저녁만 먹는 게 아니니까 하루 종일 먹으니까.
없어지지 않는다 이거 옅어지지.
됐다.
그리고 필자 같은 거 하면 나온다.
또 일주일 전. 에이씨.
한 달 넘게 나온다던데 뭐.
이 싸구려 솔직히 싼 거 같더라고.
캠핑 별로.
We on that golden state of mind. We on that golden state of mind. We on that West Coast, West Coast high. And we feeling that, feeling that, feeling it, feel that vibe. We on that. We on that. We on that. We on that. Yeah, we do it better. We don't ever care. Ignoring the pressure. Like it's not.